다 묻히는데 사진을 찍어. 나이스. 어우, 저 인간.
그레이트. 네, 맞았습니다. 회장님, 나이스 샷.
아, 뭐. 회장님 나이샷이랬다.
아, 흰다마는 전혀 상관이 없군요. 아, 근데 형님은 저 유튜브도 보세요?
난 다 보지.
조금 담마가 난했나 봅니다.
아, 너무 많이 먹었다.
아쉽습니다. 정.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저 인간은 춤을 이렇게 많이 해.
1점? 야.
앉아. 너 하나 내려.
하나 내렸어. 저거. 그냥 하나 내렸지, 그러면. 야, 국제적으로 돌려라.
잘했어.
야, 얼굴 좀 옆모습, 앞모습 다 돌려갖고.
이분의 폼은 역시 nice shot, nice shot.
어이, 야, 그,
아, 허찬스 오늘 여저씨 당하고 있습니다.
아이, 그 정도 갖다가.
허찬스 여저씨 당하고 있습니다.
아이, 그 정도 갖다가. 아유, 나 진짜. 아, 그걸 뭐 어렵게 뭘.
야, 대단합니다.
아, 대단하게 이 정도 갖다가 계속 찍어.
네. Two.
아, 그걸 뭐 어렵게.
동문 여러분, 목소리만 들어도 누구신지 아시겠죠?
알지, 털없는지.
자세 good.
자세 괜찮았어?
네.
어.
진짜?
알아.
아, 다막 흐르네요. 흘러요. 아, 이런 불상사가, 이런 불상사가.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아, 진짜. 우리도 먹고 살아.
안 준다, 안 줘.
안주기 기본 다 받아. 바로 있다, 바로.
아마 좀 찍어줘.
쟤는 카메라.